GST요.
매수가 비중은요?
26,500원에 30%요.
네. 아, 이것도 움직임이 되게 빠르고 막 변동성이 센 종목인데. 그쵸?
아, 제가, 예.
네.
지금 1년 전인가 사가지고, 제가 무상증자 받고 계속 지금 지켜만 보고 있는데 올랐다 빨리, 오늘, 어제 그 시위에서 상한가를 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걸 얼마에, 어느 시점에 팔아야 될지 <laughs> 몰랐어요.
네. 이제 그 시간에서 발열 문제 때문에, 엔비디아 발열 문제 때문에 이 관련주들이 시간에 되게 좋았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뭐 GST뿐만 아니라 뭐 이런 종목들이 이제 시간에서 되게 강했거든요.
네.
그런 이제 협력사를 모색한다라는 이슈가 돼서 시간의 단일가에서 이제 엔비디아 발열에 관련된 냉각 관련된 기업들이 시간에 되게 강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월요일에 기대를 하면 좋은데 이제 이런 종목들은 이제 트레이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
트레이딩이라고 얘기해요. 이번에도 마음고생 많이 하셨잖아요. 이제 반도체 관련. 근데도 다행스러운 게 뭐냐면 이제 올라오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올라올 때는 이제 몇 가지를 보냐면 첫 번째는 이제 신용 물량을 봐요.
예. 아, 예.
신용이 이게 좀 있어요.
아.
혹시 보셨나요? 혹시?
아니, 제가 주식은 한 지는 오래됐는데, <laughs> 제가 멘토님 방송 들으면서 반성을 많이 하고, 요즘은 올라가는 거 안 타고, 지금 갖고 있는 주식에서 어떻게 정리해보고 좀 빠져나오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막, 그거 공부를 해도 잘 좀 모르겠고, 아니야, 맨날 그래프 봐도 <laughs> 이해를 좀 못하겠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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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아, 우리가 처음부터 잘하는 거 아무것도 없고요.
제가. 아, 그래서,
계속 보고 느끼고 듣고 하다 보면 이제 언젠가 딱 튀어요.
네.
그러니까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요. 흐름만 잘 기억한다고 생각하고 이 그래프를 많이 보는 능력을 많이 받는 게 좋아요. 뭐 주식을 다 맞출 수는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통계예요, 통계. 그래서 경험치가 얼마만큼 있냐에 따라서 이 사람들의 심리를 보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 자리는 팔까? 안 팔까? 그 전에 보니까 10년 동안 봐왔더니 이 자리 팔더라. 20년 동안 보니까 이 자리 팔더라. 라는 그런 데이터예요. 그다음에 이제 실적이란 부분들은 우리나라는 실적이 큰 영향을 주진 않아요.
네.
기업의 실적, 인기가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인기라는 것들은 돈이 지금 들어왔냐, 나갔냐, 그다음에 인기가 있냐, 없냐. 근데 이 종목은 인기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25,000원 라인이에요.
네. 아.
거기 넘어가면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수 있는데 이런 건 탄력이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월요일 날 같은 게 강하게 이렇게 드라이브가 딱 들어오면요. 그때 팔고 나오는 것도 나쁠 것 같진 않아요. 여기가 되게 중요한 자리예요. 여기. 머리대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한 19% 막 이렇게 한 번씩 오를 때 그 정도로 튀긴 하더라고.
여기가. 그때 딱 팔아버려야 돼요. 네.
예.
탁 튈 때 팔아버려야 돼요.
그럼 매수가를 26,500원에 걸어놓을까요?
네. 아니요. 그 정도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25,000원 라인.
아, 25,000원이요?
요 물량이 흘러 내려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흘러 내려온다고 그러거든요.
예.
요 라인이 되게 중요해요.
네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round figure 값이라 그래요. round figure 값은 뭐냐?
네.
뒤에 090이 많은 때. 요걸 넘어가면 새로운 가격이 나와요. 근데 조금 어려워요. 신용 물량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개인들 신용 많이 물려서 내 가격 오면 그냥 무조건 매도 물량이 많이 나와요. 이게 이제 25,000원 라인이에요. 요 라인에 이제 되게 많이 갖고 있거든요. 물량 많이 나와요.
음.
그러니까 여기 또 신용 물량도 곁들여 가지고요. 25,000원 정도 오면 이거 고민하고 그때 팔 준비하시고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